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사야서 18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18장 1절에서 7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슬프다 구스의 땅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음이라. 그때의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오늘 말씀은 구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구스는 오늘날 에디오피아 지역을 말합니다. 지금 에디오피아를 보면 참 가난하고 살기가 힘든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기원전 715년에 이 당시에 에디오피아는 애굽 전체를 지배할 정도로 막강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의 새로운 왕조인 앗수르가 세계의 정치적이고 또 군사적인 패권을 장악하기 시작했는데요. 북쪽에서 이렇게 앗수르가 패권을 장악하기 시작하니까 남쪽에 있었던 이 애굽과 구스는 자신들의 입지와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여러 나라와 정치적인 동맹을 맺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이 그 중에 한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북쪽의 앗수르와 남쪽의 애굽이라고 하는 이 강대국 사이에 끼인 나라였는데요. 그래서 앗수르가 애굽 지역으로 내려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걸쳐야 되는 그 길목에 이스라엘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요지이다 보니 구스는 이런 이스라엘과 동맹을 맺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동맹을 맺어서 앗수르에 대항하자고 사절단을 보내게 되는데 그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이 당시에 이 이스라엘 유다는 앗수르로 인해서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 앗수르를 통해서 큰 위협을 느끼고 있는 이 유다에게 이 구스, 이 에디오피아에서 보낸 사절단은 그들에게는 참 큰 희망으로 또 위로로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동맹을 맺자고 하는 이 구스에 대해서 이사야는 연합의 의미를 바로 알아차리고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 말씀을 통해서 연합을 하지 않아야 된다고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대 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여러분, 2절에서 이사야는 구스의 사절단을 고국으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동맹을 맺지 않겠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돌아가야 될 땅, 그 고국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나라는 강들이 흘러나누인 나라. 즉, 이 말은 그 땅이 지극히 비옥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이 있는 나라라고 말하는데요. 키가 크고 윤기가 나며 부드러운 살갗을 지녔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편하게 지내고 있는 그러한 풍부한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생을 하면 얼마나 또 얼굴이나 피부에서 이 사람이 외부 일을 하는구나, 고생하는구나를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편한 일을 하고 또 이렇게 실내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은 피부도 곱고 사람들이 볼 때도 여유가 있지요. 그 말처럼 그들은 풍부하고 편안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라고 하는 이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 구스가 당시에 애굽을 압도하고 그 영토를 크게 확장시켰다는 것에 주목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종합하여 보면 구스인들은 애굽을 압도할 만큼 큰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고 또 영향력이 있는 나라인데 도대체 뭐가 아쉬워서 너희들이 이스라엘로 와서 동맹을 맺으려고 하는가 라면서 그들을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 구스의 목적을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이 구스가 유다와 연합하여 앗수르를 상대하자는 이 의미의 뜻은 사실 이 구스는 이스라엘을 통해 앗수르의 방패막이를 사용하고자 하는 그러한 정치적인 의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앗수르가 구스 땅을 내려올 때는 꼭 이 이스라엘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구스는 이스라엘과 연합함으로 그 길목을 차단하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정치단을 보낸 것이었지요. 이 유다는 참 위기 상황 가운데서 정치적으로 손을 잡을 수도 있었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 가운데 직면하고 있지요. 그때에 이사야는 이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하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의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이 위기에 처한 유다는 참 마음이 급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곳저곳에서 실낱 같은 희망에 정말로 목숨을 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그냥 두시지 않고 그들을 오히려 힘든 상황 가운데 두시는 이유는 이 유다를 심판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지 다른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사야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여러분, 여기서 일광과 운무는 한낮의 햇볕과 저녁의 이슬 같다는 것입니다. 아무 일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그 하루하루이지만 낮의 햇볕과 저녁의 이슬을 통해서 생명은 여물어 가는 것이지요. 여름이 지나면 어느덧 가을이 되어서 곡식은 익어가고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 자연의 섭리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하루하루를 볼 때에 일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함이 드는 시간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가 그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유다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들을 그냥 두시지 않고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계시고 이 상황을 오른손에 쥐고 계시기에 우리는 어려운 상황을 만나는 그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역사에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다리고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시편 46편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우리는 역사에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그분을 잠잠히 그분 앞에 머물기 시작할 때에 여러분, 우리의 삶에 막혀있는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막혀있는 담이 넘어가고 부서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5절과 6절은 구스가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그 나라가 자신의 손으로 일구었다 생각하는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될 것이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모두 망하고 나면 그때 사절단이 한 번 더 올 건데 그때는 이유가 전혀 다른 이유입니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기 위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 동일한 말씀을 얘기하면서 하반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구스가 강할 때는 전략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과 흥정하러 왔던 그들이었지 않습니까? 하지만 모든 것을 잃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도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임에 틀림없습니다. 구스는 다 망한 것 같지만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을 무엇으로 이 땅에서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즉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이지요. 구스는 이 이사야서를 보니 이후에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전략과 자신의 생각으로 설려고 할 때에 그들은 온전히 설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완전히 망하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삶 가운데 아주 낮은 밑바닥, 그 바닥을 치고 계십니까? 지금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 눈이 없는 것 같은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그 상황을 하나님이 붙잡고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때에 비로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기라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약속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볼 때는 보잘것도 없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것 없지만 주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보배가 우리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며 예수님으로 인해 승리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귀한 우리 성도님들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